카메라와 워커, 박완서. 내 나이 20세, 6.25 전쟁으로 오빠와 올케를 잃고 나는 젖먹이로 고아가 된 조카 훈이를 맡아 키우게 되었다. 자유를 찾아서라기보다 돈만 있으면 훈이에게 줄 우유를 살 수 있는 세상을 찾아 남으로 피란을 갔다. 훈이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자 반을 문과, 이과로 나누게 되었고 훈이가 나한테는 아무 상의도 안 하고 문과를 택한 걸 나는 나중에 알았다. 훈이가 문과를 간다는구나. 너희 오빠 문과 나와서 평생 돈 한 푼 못 벌다가 엄한 일에 휩쓸려서 비명횡사했는데, 아이고, 훈이만큼은 꼭 이과에 보내야 할 텐데 어쩌냐. 나는 더 늦기 전에 이를 바로잡아 보리라 마음먹고 훈이를 설득하려 들었고, 훈이는 그런 나를 말도 없이 대담한 시선으로 쏘아보았다. 공대 같은 데 가면 요새 공장이 많이 생겨서 공대 출신이 제일 잘 팔린다더라. 어떻게든 너는 이 사회에 순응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이 돼야지. 괜히 사회의 병폐란 병폐는 도맡아 허풍을 떨면서 앓는 소리를 내는 사람이 될 건 없잖아. 내 말에 감동했는지 귀찮아서 그랬는지 아무튼 훈이는 내가 옮겨준 대로 이과에 잘 다녔다. 그러나 형편없이 성적은 떨어졌다. 때마침 공대가 붐을 이룰 때라 우수한 지원자가 많이 몰려 훈이는 대학 입시에 낙방했고 재수는 막무가내 싫다고 해서 삼류대학 공대 토목과에 들어갔다. 훈이가 대학에 다니는 4년 동안 내내 대학 가는 어수선해서 데모, 휴교, 조기 방학의 악순환의 연속이었다. 데모가 있을 때마다 나는 훈이가 그런데 휩쓸릴까봐 애를 태우고 미리미리 타이르고 했다. 행여, 그런데 끼지 마라. 관심도 갖지 마라. 너는 기술자가 될 사람이야. 세상이 어떻게 되든 밥벌이 걱정은 안 해도 될 기술자란 말이야. 기술자는 명확한 해답을 얻어낼 수 있는 문제에만 관심을 가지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고는 혹시라도 그런데 끼어들었다간 일생 망치기 십상이라 공갈을 쳤고, 너는 꼭 대기업에 취직해서 예쁜 색시 얻어 일요일이면 카메라 메고 동부인해서 야외로 놀러 나갈 만큼 재미있게 살아야 한다고 설교를 했다. 훈이는 한 번도 말대꾸하는 법이 없었지만 거칠고 대담한 그리고 경멸하는 듯한 시선으로 나를 쏘아봤다.
그럭저럭 무사히 졸업하고 입대했지만 곧 의가사 제대를 할 수가 있었다. 이제 취직 문제만 남았는데 이것만은 그렇게 쉽지가 않았다. 그래도 다행인 건 훈이가 그런 문제에 나를 원망하려는 기색이 조금도 안 보이는 거였다. 말없이 고분고분 취직 시험을 수없이 보고 보는 족족 떨어졌다. 훈이에 대한 어머니와 나의 바람은 그저 정직하게 빌어먹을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 대기업에 붙여 공일날 카메라 메고 야외에 나갈 만큼의 사람 사는 낙을 누리게 하는 것뿐이었다. 아휴, 그런데 그나마도 쉽게 되어주지를 않았다. 취직시험도 하도 여러 번 치르니 보러 가기도 보러 가라기도 점점 서로 미안하게 되었다. 훈이 어느 날 나에게 해외 취업의 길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으니 교재비로 돈을 좀 달라는 당돌한 요구를 해왔다. <gasps> 뭐라고? 해외 취업? 그럼 외국에 나가 살겠단 말이지? 그건 안 된다.
왜요, 고모? 째째하게 돈이 아까워서? 아니면 고모가 영영 할머니를 떠맡게 될까봐 겁나서?
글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녀석이 꼭 이 땅에서 내 눈앞에서 잘 살아주었으면 하는 내 간절한 소망의 참뜻을 지랄같이 무책임한 전쟁에 만들어 놓은 고아인 저 녀석을 온 정성을 다해 남부럽지 않게 키운 게 결코 내 어머니를 떠맡기고자 함이 아니었음을 어떻게 납득시킬 수 있담. 여기저기 부탁하고 빌붙길 여러 번. 그러다가 겨우 얻어 걸린 게 Y건설의 영동 고속도로 현장의 측량 기사보 자리였다. 정식 사원이 아니라 현장 사무소장 재량으로 채용하는 임시 직원으로 오라는 거니 우선은 섭섭할 밖에 없었다. 짐작했던 대로 훈이한테는 안부 편지 한 장이 없었다. 드디어 나는 현장에 찾아가 보기로 결심했다. 억수로 비가 퍼부어 내리고 험한 길을 달리는 버스 안에서 문득 나는 만약에 여기서 차 사고로 내가 죽더라도 내 고모로서의 지극한 정성이 널리 알려져 신문에 보도되고 그걸 Y건설 사장이 읽게 되고 그러면 훈이를 제꺼덕 발령을 내 본사로 끌어올릴지 알게 뭔가 하는 실로 더럽고 치사한 생각을 했다. Y건설 현장 사무소에 도착하고 이제나 저제나 훈이를 실은 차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리는데 전혀 훈이 같지 않은 젊은이가 나에게
고모.
하면서 다가왔다. 훈이는 그동안 몰라보게 살이 빠진 데다가 머리와 눈썹이 뽀얗게 보일 만큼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어 못 알아봤던 것이다.
진부까지 나가보고 싶어, 고모.
불고기집에서 훈이는 땀을 뻘뻘 무섭게 먹어댔다. 식성이 까다롭고 소식이던 훈이로만 알고 있던 나는 무참한 느낌으로 이런 왕성한 식욕을 지켜봤다. 그래, 회사 식당 식사가 먹을만 하니?
기똥차지, 기똥차. 그거 얻어먹고 폴대 메고 하루 몇십 리씩 산골을 누비는 나도 기똥차고. 하여튼 짜식들, 사람 부리는 솜씨 또한 기똥차게 악랄하다고. 아침 7시서부터 폴대 메고 헤맬 때 안 헤맬 때 다 헤매다 기진맥진 돌아온 놈에게 그 지독한 저녁을 먹이곤 또 밤일을 시켜가면서도 하루 공사가 늦으면 어느 만큼 회사에 손해를 끼친다는 기막힌 계산을 그분들한테 들으면 봉급이 적다든가 식사가 형편없다든가 하는 불평은커녕 회사에 큰 손해를 끼치고 있는 죄인이란 생각이 먼저 들어 기도 못 펴게 되니 더러워서.
커피까지 마시고 돌아온 훈이의 하숙방은 협소하고 더러웠다. 벗어만 놓고 빨지 않은 옷가지들이 야릇한 악취를 풍겼다. 그러나 워커를 벗어던진 훈이의 발에서 풍기는 악취다 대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이대로 나만 떠날 수는 도저히 없었다. 비누를 사가지고 와서도 나는 선뜻 빨랫거리를 물에 담그지를 못했다. 훈이가 나를 따라 서울로 가겠다고 할 것은 뻔하고 그렇게 되면 젖은 빨래는 곤란할 것 같아서였다.
고모, 왜 그러고 있어? 빨래가 너무 많아 질린 게지? 대강 떼국이나 빼.
훈이는 오늘 농땡이를 부리겠다며 주임에게 사바사바 해본다고 갔지만 금방 풀이 죽어 돌아왔다.
농땡이 잘 안 되겠는데 고모.
그까짓 농땡이 칠 것 없다. 같이 가자 서울로. 몸이나 성할 때 일찍어니 집어치우는 게 낫겠다.
그건 싫어. 나는 더 비참해지고 싶어. 그래서 고모나 할머니나 철석같이 믿고 있는 기술이니 정직이니 근면이니 하는 것이 결국엔 어떤 보상이 되어 돌아오나를 똑똑히 확인하고 싶어. 그리고 그걸 고모나 할머니에게 보여주고 싶어.
훈이는 버스 정류장까지 나를 배웅했다. 나는 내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길이 나빠 얼마나 고생을 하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나를 과장해서 들려주면서 고속도로가 뚫리면 서울서 강릉까지가 얼마나 가까워지고 편안해지겠느냐. 너는 이런 국토건설 사업에 이바지하고 있는 걸 자랑으로 삼아야 한다고 이야기했다. 녀석이 구역질 같은 소리로
웃기네.
했다. 드디어 버스가 오고 나는 그것을 혼자서 탔다. 나는 훈이에게 몇 번이나 돌아가라고 손짓했으나 훈이는 시골 버스가 떠나기까지 그 지루한 동안을 워커에 뿌리라도 내린 듯이 꼼짝 않고 서 있었다. 나는 그게 보기 싫어 먼 딴 데를 바라보았다. 훈이가 젖먹이 일적 그때 그 지랄 같은 전쟁이 지나가면서 이 나라 온 땅이 불모화해 사람들의 삶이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 던져지는 걸 본 나이기에 지레 겁을 먹고 훈이를 이 땅에 뿌리 내리기 쉬운 가장 무난한 품종으로 키우는 데까지 신경을 써가며 키웠다. 그런데 그게 빗나가고 만 것을 나는 자인했다. 뭐가 잘못된 것일까? 후회라기보다는 혼란스러운 감정이 몰려왔다.